자, CV small 사이즈고 보통은 사십오에서 max 육십오까지 혹은 사십에서 max 육십오까지의 사이즈를 갖고 계신 분들이 보통 씨브이를 선택하시거나 플럭스를 선택하셨을 때 small 사이즈를 선택을 하십니다. 자, 이백오십 부츠입니다. 어, 지금 여기 보여드리는 부츠는 이백오십의 스락, 스락시스 모델이고, 자, 그대로 보시면 이 정도 보이시나요? 음. 자, 뭐 이 정도면 뭐 굳이 얘가 사이드로 torsion을 주고 하셨을 때도 얘가 밖으로 열려 있기 때문에 보아 다이얼을 이렇게 해서 얘가 치거나 간섭이 될 수 있을 정도의 위치는 아닙니다. 자, 이백오십에서는 크게 문제가 없으시고, 자, max 육십오 갈게요. 자, 육십오 잡으셨을 때는 아까보다도 확실히 공간이 더 넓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육십오에서도 뭐 크게, 예, 문제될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참고로 지금 하이 백은 최대치로 틀어놓은 상태예요. 자, 안쪽은 제일 안쪽, 바깥쪽은 제일 바깥쪽, 이렇게 해서 지금 최대한으로 하이 백을 로테이션을 틀어놓은 거고, 자, 그 상태에서 이백사십 한번 껴보겠습니다. 보통 small 사이즈 같은 경우는 이백사십부터 시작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보통 이백사십오부터 시작을 하십니다. 자, 보시면 여기 간극의 공간이 얼마 없어요. 사십일 경우. 근데 어, 제가 봤을 때는 torsion을 많이 주시고 high back 로테이션을 max로 돌리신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보시면 하이 백이 부츠의 바깥쪽으로 자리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그죠? 어, 이만큼의 엄지손가락 하나가 들어갈 정도의 공간이 있기 때문에 실제로 torsion을 틀어서 많이 기-, 사이드 쪽으로 기댄다고 하시더라도 여기 하이 백에 얘가 묵힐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사십오, 사십부터는 요 정도 간격, 사십오는 요 정도 간격, 오십은 요 정도 간격, 육십오는 요 정도 간격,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triple 보아일 경우 씨브이를 max로 개방했을 때니까 max로 개방하지 않고 맞추신다 그러면, 음, 사이드 보아의 간섭으로 인해서 사용상의 문제가 생기진 않으실 것 같고, 얘는 지금 메이시스입니다. 메이시스는 더블 보아죠. 자, 더블 보아일 경우는 triple 보아보다 보아 다이얼이 살짝 앞에 있기 때문에, 어, 확실히 여유적인 공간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더블 보아는, 어, 아예 보아 다이얼이 뒤쪽으로 빠져있는 특별한 브랜드를 제외한 나머지 일반적인 브랜드들은, 어, 사용하시는 데 있어서 이 보아 다이얼로 인해서, 어, 하이 백의 간섭이 생기는 그런 사항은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오늘은 짧은 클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